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여러분께서 쓰리디로 어, Inventor로 어셈블리한 그 부품 중에서 어, 원하는 부품을 자, 도면 템플릿에 등각 투상도로 나타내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파일에서 저번 시간에 저희가 우리가 작성한 mechapia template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떴죠? 그러면 여기서 자, View 배치 탭에서 기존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자, 요청한 부품을 선택을 합니다. 본체 부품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열기를 하죠. 열기를 하면은 자, 방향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정면이 있고 현재, 평면, 전면, 좌측면, 우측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부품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등각 투상도를 나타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자, 정면 기준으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정면 기준으로 자, 이렇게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 은선으로 나오죠. 여기서 자, 이것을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스타일을 음영 처리로 하시고 은선 제거로 하신 다음에 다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면은 자, 이렇게 다음과 같이 모양이 뜨게 되죠. 여기서 자, 투영 view를 누르신 다음에 이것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하나 나타내시고, 그 다음에 투영 view로 하나 더 나타내야 되는데, 자, 이게 <clears throat> 이 뒤쪽 면을 나타내는데 이게 나타나지 않죠? 그러면은 투영 view로 이렇게 한번 나타내고, 그 다음에 투영 view로 다시 한번 나타내고, 그 다음에 투영 view로 이 녀석을 다시 투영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다 배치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석에서 자, 품번기호, 품번기호로 하는데, 자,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거는 원래 자, 조립대에서만 하는 거니까 지워버리고, 자, 텍스트 일 번, 자, 스케치 작성을 하셔가지고 자, 원 명령으로 이렇게 간략하게 나타내신 다음에 자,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시험상에서는 저기 단면을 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자, 이런 표현 방법 말고 자, 단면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view에서 다시 본체를 하신 다음에 자, 스타일을 이걸로 바꾸시고 자, 정면을 나타냅니다. 정면을 나타낸 다음에 이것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섹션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섹션을 하려면은 섹션을 할 때 미리 자를 영역을 스케치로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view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주석에서 스케치 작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으로 자, 여기를 이 원을 형상 투영을 하면은 이게 형상 투영이 되죠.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중심점에서 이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자, 스케치를 마무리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breakout view로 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시작점을 여기로 잡고요. 그 다음에 자, 깊이를 어림잡 한 백 정도로 잡도록 합시다. 그럼 이 녀석이 단면이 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것을 자, 투영을 시키면 됩니다. 자, 보면은 모서리가 약간 부족하죠? 이것을 더블 클릭해 가지고 자, 화면 표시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 확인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렇게 알진 부분도 가는 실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시험장에서는 이건 해칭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만약에 해칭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자, 화면 표시 옵션에서 해칭을 하고 확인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쫙 읽어드린 다음에 자, 이렇게 해칭이 되게 됩니다. 물론 자, 시험 조건에는 해칭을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해칭을 하지 말아야겠죠. 자, 그리고 뒷면도도 하나 나타내보죠. 정면, 배면, 배면으로 하나 하신 다음에 자, 여기도 선택해서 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자, 형상 투영으로 이걸 형상 투영을 하시고 직사각형으로 여기를 잡으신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breakout 이 view를 선택하시고 이 영역을 선택하시고 시작점을 고르신 다음에 확인. 그러면 이렇게 잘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바로 투영 더블 클릭하셔서 화면 표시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를 확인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접하는 모서리가 이렇게 알진 부분이 가는 실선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선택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 다른 것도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음, 자, 축을 나타내는 가능성이 많죠. 자, 축을 열기를 하셔가지고 평면, 음, 저면, 저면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스타일을 열어두시고, 자, 축은 단면하지 않는다는 법칙에 따라서 자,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작성을 하고, 자, 선택을 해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와 원을 텍스트 복사 붙여넣기, 원도 복사해서, 아, 원은 복사하면 안 되겠군요. 자, 텍스트 편집, 얘는 뭐 부-, 번호를 한 이 정도로 두고요. 그 다음에 자, 스케치로 들어가셔가지고 자, 적당히 원을 작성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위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 view들을 자, 이렇게 보기 좋은 위치로 정렬을 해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작품명은 저기 나와있지 않으니까, 저기 링크가 안 되니까, 자, 텍스트로 음, 자, 기어 펌프, 그리고 크기는 오 확인하신 다음에 이것을 자, 중앙으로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것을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저장을 하고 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작품명이 본체 일로 되어 있죠. 왜냐하면 처음 불러드린 이것이 지금 본체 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자, 만약에 여기서는 본체 일이 되어 있다면은 여러분께서는 도면 자원에서 자, 정의 편집을 하신 다음에 이 부품 번호를 자, 텍스트 편집을 하셔가지고 자, 이 부품 번호를 어, 기어 펌프라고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부품의 자, 무게를 자, 정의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여기 자, 보시면은 어, 부품의 질량 및 부품 리스트를 해서 여기다 삽입을 해야 되는데, 부품 질량을 구하는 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열기 하신 다음에 여기서 iProperty를 가셔가지고 물리적 탭 있죠? 여기 가셔가지고 재질이 기본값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밀도가 일로 되어 있죠. 여기서 쭉 여신 다음에 자, 재질을 일반 스틸로 해야 됩니다. 일반 스틸로 해가지고 강, 강으로 하죠. 일반 스틸이 강으로 구분이 되니까, 자, 요청된 정확도를 매우 높음으로 하셔가지고 업데이트를 하시면은 자, 질량이 나오죠. 질량은 이 점 팔오팔로 나옵니다. 자, 이 질량을 기억해 둡시다. 이 점 팔오팔 확인. 그 다음에 닫고요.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강으로 자, 열기를 하셔가지고 iProperty 물리적에서 재질을 강으로, 마찬가지로 강으로 하신 다음에 뉴턴 정확도 매우 높음 하시면은 자, 질량이 영 점 일이 킬로그램 나오죠. 그래서 적용, 닫기, 그만. 자, 영 점 일이 이렇게 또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닫습니다. 자, 그렇게 하셔서 여기다 테이블을 작성하는데, 자, 원래는 부품 리스트를 해야 됩니다만은 부품 리스트는 어셈블리끼리 같이 뭉쳐 있는 것이 나와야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임의로 자, 일반 테이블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열은 다섯 개라고요. 행은 부품수보다 하나 많은 세 개로 합시다. 그 다음에 자, 자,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테이블을 편집을 하셔가지고 자, 테이블 배치, 내보내기, 테이블 배치를 하신 다음에 제목을 체크 해제하시고 방향을 역방향, 제목을 이렇게, 그 다음에 확인, 확인 하셔가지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붙여 넣어가지고 자, 편집으로 좀 더 편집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런 다음에 열 선택자로 가셔가지고 자, 사용 가능한 특성 선택해서 모든 특성 말고 사용자 특성 새 열 하셔가지고 각각의 항목에 대한 것을 써놓읍시다. 번호, 품명, 재질, 수량, 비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자, 나머지 열들은 제거합시다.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은 자, 순서를 좀 바꿔야겠죠? 품명 일로 오고 번호, 품명, 재질, 이게 좀 바뀌었네요, 많이. 번호, 품명을 위로 이동시키고 재질을 위로, 그 다음에 수량을 약간 위로, 이렇게 확인. 자, 확인을 하면은 자, 부품은 두 개인데 여기 세 개 나왔죠? 편집, 이 녀석을 선택한 다음에 행 제거, 그리고 번호를 일, 이 하면은 이제 이 밑에서부터 나오죠? 자, 이걸 자, 품명은 본체, 그 다음에 품명은 축, 재질은 에스에스, 자, 재질을 입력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자, 비고에다가 여기다가 어, 무게를 입력하도록 하죠. 본체는 자, 이 점 팔오팔 킬로그램, 그리고 밑에는 영 점 일이 킬로그램 확인 하시면 자, 이렇게 자, 이게 작성이 되죠. 그래서 이 녀석을 자, 여기다 이렇게 맞춥니다. 자, 근데 글자가 좀 너무 크죠? 자, 테이블 스타일 편집에 가셔가지고 자, 테이블 음, 글자 크기를 맞추면 됩니다. 자, 여기서 텍스트 스타일을 자, 텍스트 스타일을 가셔가지고 텍스트 높이를 이 점 오로 하시고 종료 확인 하시면은 자, 이렇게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늘려가지고 자, 적당히 길이를 맞추도록 합니다. 자, 여기다 열, 넓이도 맞추고요. 자, 재질도 이렇게 맞추고, 자, 위치도 이렇게 적당히 맞춰주면은 자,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상으로 자, 투디 도면에서 자, 부품에, 부품을 배치하고 그 다음에 표제란을 만들고 자, 부품 리스트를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